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2018년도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2019년 새해를 맞이하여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것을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를 기쁨으로 바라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갈 길을 비춰주시기 원합니다. 날마다 샤론찬의 찬양과 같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사랑하는 성도들 주 앞에 섬기고 또 헌신하는 모든 것을 주께서 아시오니 귀한 은혜로 날마다 채워주옵시고 갚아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서점에서 책을 보다가 책의 표지 한 모퉁이에 에녹 문화라고 하는 이런 작은 로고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그 출판사는 다 그렇게 에녹 문화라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근데 중국에서는 출판되는 모든 책들이 다 정부의 간섭과 통제를 받습니다. 그런데 에녹 문화라고 하는 그 마크를 보는 순간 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문화를 이 유물론주의를 표방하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이 공산주의 사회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문화를 만들겠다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에녹 문화, 이거 처음 들어본 분도 많이 있으시죠? 근데 에녹의 삶을 그냥 한 사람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구나 라고 그치지 않고 우리 모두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래서 그 사회 전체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 뜻을 이루는 그런 사회로 만들어가는 문화를 만들자 하는 그런 어떤 생각과 그런 마음이 참 좋아서 저는 에녹 문화라는 말을 참 마음 깊이 잘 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출판사 할 때 에녹 문화 중심 이렇게 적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딸이 에녹이라서 함부로 <laughs> 이렇게 <laughs> 오해가 있을까 봐 쓰지 못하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 문화라는 거는 삶의 양식을 말하죠. 우리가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사회 질서나 규범이 다 이 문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하든지 내 삶의 양식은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 이런 것이 늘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겠다. 이런 것이 바로 에녹 문화인 것이죠.
오늘 우리나라에서는 구태여 이 에녹 문화란 말을 쓰지 않아도 기독교 문화라고 써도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혹시 이 에녹 문화 운동이 중국에서 계속되고 있는가를 살펴봤는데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또 책으로 여러 모양으로 이렇게 에녹 문화라는 이 로고와 또 이런 운동이 계속되는 것을 보는데 그들이 공식적으로 이야기한 것이 이렇습니다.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숭상하는 유물주의 사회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독교 문화를 중국 문화의 정신체계로 하고자 한다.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에녹 문화를 이렇게 정의를 내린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에녹 문화는 어떤 면에서 중국처럼 무신론을 표방하는 사회에서는 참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오늘 우리들은 과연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문화 가운데 살고 있는가? 우리 사회는 이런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가 기독교인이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문화, 우리의 삶의 행태는 기독교 문화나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냥 내 중심으로, 사람 중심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에녹 문화는 어떤 면에서 우리가 또 이루어가야 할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녹 문화를 살펴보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에녹 문화가 뭘까? 에녹 문화 그러면 우리가 감은 잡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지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인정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 저는 이것을 에녹의 삶에 대해서 기록한 성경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에녹의 삶 속에는 우리가 추구하는 신앙의 핵심 가치가 다 담겨 있었다는 것을 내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를테면 먼저 성경의 세 부분으로 에녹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5절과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에녹의 삶의 가장 중심은 무엇이었습니까? 믿음이었습니다. 어떤 믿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리고 그분은 나의 삶을 보고 계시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은 그것을 인정해 주시고 상을 주시는 분이다. 나의 삶에 평가를 내리시는 기준이 되신다.
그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무엇을 믿는가에 따라서 내 마음이 달라지고 나의 행동이 달라지고 나의 언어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것이 문화가 되는 것이죠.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나의 삶 속에 그렇게 나타나야 하는데 그런 살아가는 방식이 바로 문화가 되는 것입니다. 함께 그 일을 해나갈 때. 그래서 이렇게 에녹 문화의 가장 중심에는 하나님의 상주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이런 믿음을 갖는 것이 에녹 문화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셨다는 것이죠. 두 번째, 에녹의 삶에서 기록이 있는 것이 유다서에 보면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부터 15절 찾기 번거로우실까 봐 좀 찾아놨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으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아니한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르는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여기 에녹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님이 오신다. 주님이 심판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평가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이다. 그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대비해야 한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그리고 그것을 전파했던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임하신다. 그 주님 앞에 경건치 않은 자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니 우리가 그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경고를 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에녹이 아들이 누구냐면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는 성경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969세로 가장 오래 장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므두셀라 65세에 낳고 나서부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왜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을까? 65세. 그 므두셀라라는 그 이름은 보낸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보낸다. 무엇을 보내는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이 아들의 죽음밖에 올 것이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있는, 심판의 의미가 담겨있는 그런 이름이 바로 이 므두셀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므두셀라가 죽은 해 바로 노아의 홍수 심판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에녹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계시를 보았고 그 계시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그 아들이 바로 그 일에 대한 증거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고 그 아들 이름을 보낸다고 하는, 심판이 임한다고 하는 그런 이름을 짓고 나서부터 주님의 오심을 하루하루 기다리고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죄악에 관영한 그 시대에 어떻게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것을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 땅의 삶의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과 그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다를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에녹은 홀로 하나님의 임하심을 바라보고 그것을 소망하고 또 그것을 전파하면서 살았던 소망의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300년 동안 동행한 에녹을 그가 바라고 소망했던 대로 하나님의 나라로 영원히 옮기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세 번째 바로 나오는 삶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창세기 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미 봉독했는데 20절 보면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이 동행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에녹 문화의 중심이기도 하고 또 에녹의 삶의 가장 특징적인 단어이기도 합니다. 동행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과 같이 길을 간다고 할 때 어떤 모습을 참 동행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같이 길을 가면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서로 삐져서 그냥 길만 같이 간다고 그게 동행이겠습니까? 동행이라는 말은 그 안에 함께한다, 소통한다, 사랑한다는 그 모든 것이 포함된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은 임마누엘입니다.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소통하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큰 은혜라고 한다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 자체가 하나님과 늘 소통하는 삶, 소통이 이루어질 때 기쁘고 행복한 법입니다. 그래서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마음이 통합니다. 마음이 통해야 말도 통합니다. 이 소통은 말의 문제가 아니고 마음의 문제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에녹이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했는가? 하나님과 마음을 통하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면서 즐거울 때든지 또 행복할 때든지 어려울 때든지 고통스러울 때든지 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과 함께 마음을 통해 살았던 삶이 바로 이 동행이라는 단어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떻게 에녹은 300년 동안 이렇게 긴 기간을 하나님과 동행했을까? 여러분, 에녹이 계획을 하고 300년을 동행했겠습니까? 그저 순간순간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300년이 긴 시간이 흘러간 것이죠. 저도 집사람하고 가끔 야, 당신하고 어떻게 이 긴 세월을 같이 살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죠. <laughs> 그거 계획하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충실하게 열심히 살다 보면 그 기간이 300년이나 되는 것입니다. 사실 에녹이 이 땅에 큰 업적을 남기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한이라고는 그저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그 외에는 없지요. 재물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적군을 크게 무찌른 용사도 아니고 많은 업적이나 또 부유한 삶을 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는 평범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하나님의 주신 자리를 지키면서 신실하게 하나님과 함께 웃고 울면서 동행자의 삶을 그저 살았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그가 바라는 대로 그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에녹 문화라는 것은 무슨 큰 이벤트를 하거나 거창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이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에녹의 삶이었고 바로 이것이 에녹 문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녹의 삶은 거창하지 않지만 그의 삶 속에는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랑이 충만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과 하루하루 순간순간 주님과 소통하는 그 사랑이 에녹의 삶의 핵심이었고 바로 이게 에녹 문화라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에녹만의 삶이 아니라 성경의 인물들을 한번 가만히 잘 살펴보면 모두가 이런 에녹과 비슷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입니다. 소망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조카가 어려울 때 목숨을 걸고 구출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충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소망의 사람이었습니다. 형제를 다 용서할 수 있는 사랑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애굽의 모든 굶주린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잘 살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신앙의 인들, 다니엘이든지 다윗이든지 그 누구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이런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한 사람의 삶이 아니라 문화라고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에녹 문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는 것이 바로 에녹 문화인데, 그렇다면 이 에녹 문화와 반대가 되는 문화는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고 하나님의 나라 대신 이 땅을 바라보고 이 땅의 삶만 바라보는, 그리고 무엇보다 소통이 없는 문화를 갖고 있는 그 문화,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없는 문화. 여러분, 이런 문화, 에녹 문화가 신본주의 문화라 한다면 이런 문화는 인본주의 문화인데, 저는 이런 문화를 많은 말로 이렇게 부르셨지만 제가 한 가지 생각하는 문화 이름은 바벨 문화입니다. 바벨 문화. 바벨 문화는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에 있는 이 바벨 사건을 이렇게 해서 따온 말이죠. 한번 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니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바벨 문화의 중심에는 자기 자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중심, 내 재능, 내 능력, 내 기술을 믿고 그것을 의지하고 자랑하는 문화입니다. 벽돌로 돌을 대신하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해서 견고하게 도시와 탑을 세우는 계획을 세우고 그 일을 실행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가 할 수 있다. 큰 도시와 높은 탑을 세우며 큰 제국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
그들의 소망은 하늘이 아니라 바로 이 땅에 있는 것이죠. 나를 믿고 이 땅을 바라보며 이 땅에 큰 성읍 제국을 세우자. 4절에 보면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다. 여기 보면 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하자고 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기 위한 것은 아니죠. 역사학자인 요세푸스는 이렇게 높은 탑을 하늘에까지 닿을 수 있는 탑을 세우려 했던 이유를 노아 홍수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노아 홍수 같은 그런 홍수가 나도 잘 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높은 탑을 세우자. 아무리 큰 물난리가 나도 이 높은 탑만 있으면 안전한 그런 곳을 세우자는 의도로 이 높은 탑을 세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은 탑을 통해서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는 더 이상 흩어지지 않고 우리 사람들, 우리끼리 잘 살자고 하는 그런 문화인 것이죠. 그것을 보면 이들은 하나님도 없고 사람 중심이고 하늘보다는 이 땅에 관심이 있는, 믿음도 소망도 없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문화 속에서 어떤 존재인가? 구경꾼입니다. 5절 말씀 보는 것처럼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이 건설한 그 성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하나님은 이들에게는 구경꾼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저 나 하는 일 지켜만 보세요. 거기 계셔서 그냥 보고만 계셔요. 내가 다 할 겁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은 구경꾼이요 방관자로 된 그런 문화. 그래서 하나님을 구경꾼이요 방관자로 만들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온 우주의 통치자시고 온 세상의 중심이신 분이에요. 그분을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인생에서 제외하고 내 뜻대로 한다고 그것이 제대로 되겠는가? 하나님과 소통이 없이 과연 인간적인 능력과 재능만으로 사람들이 개미떼처럼 모인다고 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신 또 이런 그들의 계획대로 될 수 있는가? 이런 문화가 이룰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들의 문제는 금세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구경꾼으로 머물러 계시지 않고 그들에게 간섭하셔서 그들을 혼잡스럽게 만드셨습니다. 좋은 목표도 있고 좋은 방법도 있고 좋은 계획도 있었고 최선의 노력을 했지만 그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혼잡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각기 다 흩어지게 됐다. 이것이 이 바벨 사건의 이야기이죠. 하나님 없이 잘 될 거라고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빼놓고 했던 그 일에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그 일을 못하게 하시고 망쳐놓으신 것을 우리는 이 바벨 사건에서 보게 됩니다. 옛날부터 우리 부흥사 목사님들이 이런 말씀했습니다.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형통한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통이 일어나야 사람과의 소통도 일어나는 법이고, 그러면 만사가 다 형통하게 된 것이다. 문제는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문제라. 이런 말씀을 우리는 참 많이 듣고 또 자라왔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된 소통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혼란과 분열과 분쟁과 갈등으로 끝나게 된다. 그래서 이 바벨 사건을 말해주는데 바벨 문화의 그 결론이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문화, 사람의 과학기술로, 사람들의 어떤 재능으로 만든 모든 문화들이 결국 어떻게 끝나는가? 그 제국은 결국 서로 분쟁과 갈등 속에서 마치 바람에 나는 겨처럼 다 산산이 흩어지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10장 23절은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고 걸음을 지도함이 없는 자에게 있지 않아. 우리의 인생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는데, 이 바벨 문화는 하나님을 구경꾼으로 만드는 문화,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일으키는 위험한 문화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문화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구경꾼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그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에녹 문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문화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안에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가득하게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며 기뻐하는 삶입니다. 에녹 문화의 끝은 영원한 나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으로 맞춰지는데, 바벨 문화의 결국은 소통 부재 속에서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이 흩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에녹 문화와 바벨 문화, 우리는 어떤 문화에서 살고 있습니까? 2019년을 시작하면서 많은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근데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이 계셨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셨습니까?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우지만 우리는 여전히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구경꾼으로 여기고 그저 내가 하는 거 지켜보세요.
그러다 내가 못하면 그때 와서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한다면 그것은 참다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아닌 것입니다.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우리의 모든 계획에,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 속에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다면 우리는 말은 어떻게 하든지 여전히 바벨 문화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머리는 기독교인인데 마음은 유교인이고 마음은 유교이고 생활 방식은 불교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에녹 문화에 속했다, 나는 기독교 문화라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의 방식은 기독교적이지도 않고 그저 살아왔던 유교 방식대로, 불교 방식대로, 내 마음 방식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함께하는 교회가 만 6년이 되고 이제 7년째 들어서는 첫 주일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들 중에 하나는 에녹 문화를 건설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보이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파할 그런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신 주님, 나의 삶의 중심이 되신 주님을 고백하고 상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날마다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올 한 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라고 저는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 바라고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공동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날마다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에녹과 같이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늘의 나라를 바라본 소망을 갖게 하시오며 날마다 기쁨으로 주님과 소통하고 우리 이웃들과 소통하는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찾아오셔서 간섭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